안녕하세요, 하트쌤입니다. 저는 2001년부터 지금까지 쭉 미술학원을 운영해온 미술학원 선생님입니다. 장마가 시작이 되었어요. 장마가 끝나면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번 여름에 그 더위와 관련되어서 만들기 한 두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 첫 번째 만들기는 부채 만들기인데요. 한지 그리기라고 들어보셨나요? 또 아시는 분들은 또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. 한지 색종이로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이제 그려서 그 모양대로 붙이고 표현을 하는 건데, 정말 훌륭한 작품으로 활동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정말 멋있더라고요. 그냥 그림이에요. 예술이에요. <laughs> 우리 아이들도 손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렇게 제가 한번 정해봤습니다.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멋진 작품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즐겁게 감상해 주시고 끝까지 봐주세요.
너무 귀엽게 잘 만들었네. 붙여볼래요? <laughs> 시원해? 마음에 들어요?
바람 진짜 많이 나와.
응. 많이 나와? 바람이? 오, 되게 시원하구나. 어디 그림 좀 한번 다시 보여줄까? 자세히 좀 봐야 되겠다. 어디? 와, 진짜 잘했네. 보여주세요, 부채.
<gasps> 너무 이뻐요. 자, 붙여봐. 아이, 시원하다. 시원해? <laughs> 시원해? 마음에 들어요? 잘 감상하셨나요? 더위도 식혀주고 작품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부채 만들기 멋집니다. <laughs> 네, 다음에 더위를 또 시원하게 날려줄 수 있는 그런 만들기 준비를 해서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하트쌤이었습니다.